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조합장 해임과 관련된 유익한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 조합장 해임을 시키는 데 있어서 반드시 소명 기회를 줘야 되는가? 이전 동영상에서는 반드시 해임 사유가 있어야 되는가? 라고 말했는데 이번에는 반드시 소명 기회를 줘야 되는가? 없다라는 것이 판결입니다. 아우, 또 왜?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 같이 해임 사유가 없어도 조합장을 해임시킬 수 있고 소명 기회를 주지 않아도 조합장을 해임시킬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조합원과 조합장 사이에 민법상 위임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반수 동의만 받으면, 정확히 과반수 출석에 과반수의 동의만 받으면 충분한데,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실제 소송에서는 해임 사유가 없는데 잘랐어? 자르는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소명기회도 안 줬어? 재판부가 안 좋은 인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하는 말씀이, 제가 이제 진행할 때는 소명기회를 반드시 줍니다. 그 작업을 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원칙적인 판례라는 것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추후에 막 조합장 해임시키고 나서 막 와가지고 막 너 동영상에서 뭐 해임 사유 필요 없다면서, 뭐 소명기회 안 줘도 된다면서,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음, 한번 봅시다. 조합 임원을 해임하기 위해서는 해당 임원에게 소명 기회를 부여함으로, 부여함에도 불구하고 원고는 사전에 해임 대상 당사자한테 소명 기회를 부여하지 않았다. 그래서 무효다. 원고 주장이죠. 어, 불쌍한 해임된 조합장, 조합장님. 근데 민법상 법인과 위임자와 수임자의 법률관계가 같다. 이는 도정법, 도정법상의 조합과 조합장 및 임원들과의 관계도 같다. 그런데 민법상 위임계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소명기회를 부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법원의 원칙적인 모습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명기회 줘야 됩니다. 꼭, 꼭 아셨죠? 조합장 해임 절차는 저에게 오십시오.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 권형필 변호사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